어, 유니 선배 공지 올라왔다. 예쁠 것 같아. 약간 총 같은 거 들고 있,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비치는 소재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맨다리 같아가지고 저 지금 약간 흥분감을 감출 수 없습니다. 미소녀의 반바지는 틀린 적이 없기 때문에.
변태.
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변태가 맞습니다. 어떤 계열 변태인가요? 음...
아야!
가능? 계열의 교수이지 않나. 저 약간 그 가능학부 교수거든요.
아야! 저희 역할을 뺏지
저는 이 세상의 모든 모의 요소를 이해해보고 싶습니다.
아야! 어디까지 미식이야. 메카바레는 어떻게 평가하시나요?
메카바레는 조금 깊긴 한데 왜냐면 제가 애초에 기계 막 아니 그 기계 쪽이 <laughs> 그렇게 엄청나게 좋아하는 타입은 아니거든요. 모른 척해.
아야!
모른 척해.
하시네.
모른 척해. 아, 떡띠 사십칠 하고 싶다. 슥슥슥슥슥.
척 넘어갈 거야.
철컥 철컥 철컥. 리레, 리바이 엠엠디도 나나 때문에 봤다고요? 나는 분명히 보지 말라고 했어. 충고를 듣지 않은 건 당신입니다.
혹시 여체화한 보트일이 제로투 추는 건 정상인 거죠?
가능. <laughs> 여체화 했으면 여자 아니야?
그 주토피아 이십 번 이상 봤어. 아야!
<laughs>
보기만 긴데 진짜 잘 만듦.
와 저거 진짜 병, 와 저거는 진짜 병 느껴진다. <laughs>